몇 분 지나갔노?
4분.
10분 내려서는 놔두세요. 알았지?
아, 네.
자, 기역은 무슨 항식이고? 다항식이지?
네.
그래서 유리함수 하니까 틀린 거고, 니은은 다항식이지. 그것도 틀린 거고, 디귿은 분모에 x가 남나 안 남나 봐야겠지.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 인수분해가 된다, 그죠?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여기 없어지네, 그죠? 다항식 유리함수가 맞다, 그죠? 자, 여기서 문제. 여기서 정의역은 어떻게 되지? 여기서 정의역이 어떻게 돼? 나중에 계속 비슷하게 문제가 나와.
X는 3이 아닌 무리수.
이것도 돼.
어,
왜냐면 이 문제가 이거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문제하고 차이점을 알아야 돼. 요거는 사실상 이거하고 똑같아. 그런데 차이점은 뭐냐? 1이 될 수 있어 없어? 1이 될 수가 없어, 그죠? 맞아요? 왜? 1 되면 0, 부모 0 취급 안 하거든. 그러니까 이 직선의 직선은 이렇게 돼야 돼. 빵꾸 나야 돼. 이거하고 달라. 마찬가지로 얘는 단순하게 이렇게 있는 거하고 달라. 얘는 x가 2도 되면 안 돼. 왜? 여기서 2 넣으면 0 나오니까.
네.
0분의 0 꼴이 돼버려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정의역은 뭐다? 물 주지 나올 수도 있어.
2와,
꼼꼼한 쌤들은 이렇게 내야 돼. 여기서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라. 그러면 x가 2가 아니다. 2와 3이 아닌 모실. 그러면 그때 나오는 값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네.
0이 아니다. 그 다음에 2를 넣으면 얼마고? 1 돼서 1이죠. 1이 아니다. 이렇게 되니까, 그지? Y 점근선 1이잖아요, 그지? 그렇게 됩니다. 안 앉아, 똥쟁이. 졸지 말고. 그래서 이거는 유리함수가 맞다, 그지? 맞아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봅시다. 자, 여기는 또 그래야 되나? 여기는 1이 되면 안 되지, 그죠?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이게 또 뭐가 되면 안 돼?
0,
0이 되면 안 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x-1을 곱하면 되지. x- 곱하면요. 자, 요거 문제가 좀 잘 나왔었는데, 이건 얼마지?
4,
4. 2로 할까? 2로 할까, 이거? 요로 되겠죠, 그죠? 이건 얼마예요? 3x-1이네, 그죠? 아래를 이렇게 곱했으니까. 그럼 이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인수분해가 되죠? 근데 약수분해 안 되겠네, 그죠? 이렇게, 그죠? 3x 마이너스. 이게 1도 되고 안 되고, 뭐도 되면 안 돼?
2,
2도 안 되면 안 돼. 이게 이제 전에 자주 나왔는데 요새는 뭐 선생님들이 될 수도 있겠지. 그러니까 2도 되면 안 되고 1도 되면 안 돼. 이게 정의야. 됐나요? 2 넣으면 뭐가 되어서? 2 넣으면 1 되지? 맞아요? 근데 2 되면 안 되잖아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안 된단 말이지. 자, 그래서 이거는 정의역 물으면은 2와 3이 둘 다 안 된다는 거. 아이고, 뭐예요? 그 다음에 이해됐나?
네,
리을은 이거는 맞잖아. 이것 때문에 그렇게 했네, 그죠? x 마이너스 3x 플러스 이것도 맞다, 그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찍어주시고.
선생님, 리을은 왜 다항함수가 아니에요?
어?
리을은 왜 다항함수가 아니에요?
다항함수 뜻이 뭔데?
항이 여러 개인가? 쟤도 쪼개면 쪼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다항식은 뭐죠? 항이 여러 개 있는 거지. 한 개 이상 있는 거다, 그죠?
네,
이때 다항이 한 개 이상은, 한 개 이상이라는 거는 문자와 식이 어떻게 된 거야? 곱해진 거야. 이건 나누어져 있어, x가. 그래서 다항식이 아니야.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네, 미지수가 그 문자가 있어야 돼요?
x-1이란 다항식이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다항식이야. 다항식이 아니라고. 문자와 식이 곱해져 있어야 된다고. 이건 나누어져 있잖아. 3x 플러스 2 나누기로 돼 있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아니 궁금한 게 저거 쪼개면은 그 x 마이너스 1분의 플러스 5, 아니 x 마이너스 1분의 5 플러스 3이 되니까 이 3도 항이 아닌가 싶었어요.
얘가 아니잖아, 이게.
어, 저기 나눈 분모에 있는 x는 안 되는 거예요?
금방 이야기했잖아. 문자와 식이 곱셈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나누어져 있댔잖아. 나누어져 있다고.
아,
x-1이란 항으로 나누어져 있잖아. 문자가 들어있는 식으로 나누어져 있다고. 됐어?
네.
선생님, 영상 이거 끊지 말고 계속 가요.
얼마 전에 그냥 끊어. 한 10분이나 12분 사이에 있으면 끊어. 그러니까 제가 됐나?
지금 6분이긴 한데.
예.
아, 그냥 놔둬도. 자, 3번은 뭐가 안 돼서 그렇노?
디귿 모르겠어.
이것이 안 되나?
네.
자리 바꾸면 되지. 이게 같으면 어떻게 되노?
예. 어,
이렇게 되죠. 맞아요. 여기 두 개 같다는 뜻이 뭐다? 여기 두 개 같다는 소리지.
네.
그러니까 A와 B. 맞아요.
네.
니은은 넘어간다. 이것이 안 된다니까. 맞습니까?
네.
Y equal fx의 그래프는 이 점근선이 뭐죠?
X는 A.
점근선은 대칭점 그냥 찾자. A, B지.
네.
그러면은 대칭선은 어떻게 돼? 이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두 가지 나오지.
아,
X 마이너스 A 플러스 B도 나오고 마이너스 X 플러스 A 플러스 B도 나오고. 그러니까 여기 있으니까 맞는 거지.
아,
이렇게.
니은도 해주세요.
자, 그러면 니은을 한번 보세요. 그래프는 반드시 지나지 않는 사분면이 존재한다. 왜? 이 0,0을 지나잖아. 0,0을 지나면은 어딘가 한 군데는 안 지나가게 돼 있다고. 0,0을 지나가게 되면 어딘가는 한 군데는 안 지나가게 돼 있다고.
음,
0,0을 지나게 되면 어딘가는 한 군데는 안 지나가게 돼 있다고. 그거는 0,0을 보고 판단하면 돼. 나머지는 여기 0,0이 아닌 데는 이제 숫자를 대입해 봐야 되겠지만.
음, 네.
이해됐나요?
예.